오늘은 파주 금촌에 있는 올소 리퍼브샵에 왔습니다.
와, 와,
처음 와봤는데 가격이 정말 저렴하더라고요.
엄청 저렴해.
오픈런 했는데 육류 종류는 많이 안 들어와 있어서 조금 아쉬웠어요.
1,000원밖에 안 해. 하나 살까? 3,000원밖에 안 해. 3,000원. 이건 2,000원이야?
사고 싶은 거는 진짜 많았는데 다음 코스들이 또 많아서 냉동은 사지 않았어요. 요즘 제가 건기식들 다이소에서 구입하고 있는데요. 여긴 더 저렴하더라고요.
이거 사다 놔야겠다.
크림 스프도 사고
이거 비싸게 주고 샀는데. 응.
많이 자중해서 요만큼만 구매했어요. 25,000원 정도 나왔네요. 2층에 리퍼브 매장이 있는데요. 딱히 구매할 게 없다 보니까 그냥 대충 둘러보고 다음 코스로 이동합니다. 다음 코스는 역시 파주에 있는 207feet라는 창고형 할인 매장입니다. 올소보다 훨씬 넓죠? 화장품, 생활용품 종류가 많았고요.
화장품이 많네.
건기식도 올소보다 더 다양하고 구매할 게 많았답니다.
어, 더 다양하고 더 좋은데?
저렴하고 다양한 제품들이 많아서 눈이 정말 번쩍 뜨였습니다. 근데 사람이 많아서 쇼핑하는 동안 촬영은 하지 않았어요. 계산하고 나오니까 베이커리가 있더라고요. 아침을 못 먹어서 빵을 몇 개 사서 2층으로 올라와 봤습니다. 2층에 빵 먹으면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좋았어요. 캠핑카 자리가 비어 있어서 거기서 빵을 먹었는데요. 빵도 저렴하고 맛이 있더라고요. 다음에 가게 되면 207feet에서 먼저 생필품 사고 다음에 올소 들려서 과일, 육류 사오는 순서로 하면 좋을 듯 합니다.
아, 색깔 예쁘다. 맛있다. 전을 무슨 전을 먼저 먹을까? 깻잎전.
물건 한번 만져보시고.
애들 홍삼이었지?